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면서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광고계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음악에서만 성공을 거둔 것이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며 한국의 광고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사 년 광고 수익에서 가장 높은 가수는 누구일까요? 놀라운 사실은 몇몇 가수들은 매출 백억 원을 넘어서며 그들의 광고 계약이 얼마나 대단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칠 위부터 일 위까지 광고 수익을 기준으로 순위를 공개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칠 위 박지현. 박지현, 그 이름만 들어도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가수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광고계에서도 큰 발자취를 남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가장 빠르게 광고 모델료를 상승시킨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매출은 무려 십오억 원에 달하며 이는 단순한 인기 가수에서 광고계의 강자로 자리매김한 박지현의 위상을 증명하는 숫자입니다. 박지현의 광고 계약이 성사되면서 그녀는 단순히 미스터 트롯의 스타가 아닌 브랜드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얼굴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셰프의 찬 푸드 브랜드와의 계약은 그녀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이 브랜드는 그동안 장민호라는 대스타와 함께 성장해왔고 이제 박지현을 후속 모델로 발탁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밝고 청량한 이미지와 열정 넘치는 무대 매너는 광고 담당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고 그로 인해 그녀의 광고 수익은 급격히 상승하게 된 것입니다. 박지현의 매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에서 심사위원 장민호의 극찬을 받으며 그녀는 예심 당일 최단 시간 내에 올하트를 기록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만큼 그녀는 대중들에게 강력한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녀의 광고 활동은 그 인기를 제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셰프의 찬 브랜드는 박지현의 활기찬 이미지와 그녀의 독특한 파워 보이스가 브랜드의 신선한 이미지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평가하며 그녀를 새로운 얼굴로 선택한 것입니다. 광고계에서 박지현의 성공은 그 자체로 대단한 성과입니다. 그녀의 매출은 단지 십오억 원을 넘어서며 이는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큰 숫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의 성공은 그녀의 에너지와 청량한 이미지가 트로트의 기존 이미지를 넘어 다양한 연령층과 소비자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셰프의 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광고계의 신성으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상승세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의 광고 계약이 더욱 늘어날 것이 분명합니다. 그녀의 브랜드 영향력과 인기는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며 광고계에서는 그녀를 놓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광고계까지 뻗어나가는 강력한 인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쯤 되면 박지현의 광고 매출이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지 상상하기도 어렵죠. 그녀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보세요. 육 위 손태진. 손태진이 광고계에서 일으키고 있는 폭풍 같은 성공은 이제 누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가 최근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바위의 새로운 얼굴로 발탁되면서 광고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계에서 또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매출은 이미 이십억 원을 넘어서며 그가 출연한 광고 캠페인들은 한 번 나오면 그 자체로 데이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의 매출 증가에는 그의 이미지가 절대적으로 중요했으며 불타는 트롯맨에서 보여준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은 브랜드들이 그를 선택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그는 엄청난 인기를 끌며 급격한 성장을 거듭한 후 광고계로 진출하게 된 것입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한 사람의 팬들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 그가 선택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 또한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강렬한 무대와 활력 넘치는 에너지는 이제 광고주들에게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최근 손태진이 출연한 바위 광고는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어올렸고 그의 이미지와 맞아떨어지는 브랜드 메시지는 마케팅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제 손태진의 이름만으로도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효과가 있음을 입증하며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가 가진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강력한 연결고리는 앞으로도 광고계에서 그를 더욱 큰 스타로 만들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손태진이 이제 건강, 뷰티, 패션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그의 매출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의 영역을 확장하는 손태진은 이천이십사 년 광고 시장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성인 대상의 건강 및 뷰티 제품 브랜드들이 그에게 집중하고 있는 상황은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방증합니다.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은 이제 광고계에서 더 큰 수익을 이끌어내고 있으며 손태진의 이름이 광고주들 사이에서 빠르게 전설이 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신성 손태진은 이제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떠오르며 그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에너지는 앞으로도 많은 브랜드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 영역은 더욱 넓어지고 광고계에서는 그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가 만드는 광고 효과는 단순히 판매량을 넘어서 브랜드의 가치 상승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을 끌어낼 것입니다. 손태진의 광고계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인기를 넘어서는 경이적인 성과입니다. 그의 매출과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아져 이천이십사 년 광고 시장에서 그가 이룬 성취는 더 이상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입니다. 광고계에서 손태진의 존재감은 이제 단순히 뜨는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트로트와 광고 시장을 넘나드는 거대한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오 위 정동원. 정동원, 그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광고계의 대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가 만들어낸 광고 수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바로 삼십팔억 원. 믿을 수 있나요? 그는 단순히 음악적인 성공을 넘어 광고계에서도 엄청난 존재감을 발휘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가 연속적으로 이어가는 대형 광고 계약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며 그의 인기를 입증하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정동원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그가 얼마나 대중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그가 모델로 활동 중인 셀렉스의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는 그의 참여로 대히트를 쳤고 이에 따른 매출 상승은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입니다. 그가 출연한 캠페인은 그를 잘 아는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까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정동원의 광고 영상은 홈쇼핑 채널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브랜드의 인지도와 매출을 놀라운 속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동원의 특별한 매력 덕분입니다. 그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독특한 음성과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강력하게 각인된 덕분에 광고 수익이 삼십팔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가 추천한 건강 아이템과 관련된 프로모션은 짧은 시간 안에 매진을 기록하며 정동원의 광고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입증했습니다. 게다가 그의 팬들은 그의 추천 제품을 손꼽아 기다리며 구매하기 위해 줄을 서고 브랜드는 그에게 더욱 많은 광고 모델 계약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특유의 파워풀한 무대와 열정적인 에너지는 모든 브랜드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광고는 항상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는 광고계에서도 꾸준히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앞으로도 그의 광고 수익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광고 수익 삼십팔억 원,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정동원이 가진 영향력과 매력, 그리고 그가 이끌어낸 대중의 열광적인 반응을 상징하는 수치입니다. 정동원의 이처럼 경이로운 광고 모델료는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광고계에서 차지할 자리와 그가 이끌어낼 변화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그의 활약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흥미진진하고 더 큰 성공을 예고하는 이 전설적인 여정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는 그야말로 드문 기회일 것입니다. 사 위 송가인. 송가인. 그 이름만으로도 트로트계는 물론 광고 시장까지 휩쓸고 있는 대한민국의 트로트 여신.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송가인은 이제 광고계에서도 거침없는 폭풍을 일으키며 단 일 년 만에 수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는 믿기 어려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의 광고 수익은 무려 사십오억 원에 달하며 그녀의 영향력은 광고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최근 계약한 치킨 프랜차이즈 엔 육스 치킨의 광고 모델로서 송가인은 또 한 번 그 대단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치킨 브랜드 관계자는 송가인의 광고 모델 발탁 이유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송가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사랑스러운 이미지는 치킨 브랜드가 추구하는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이미지 하나로 수백만 명의 팬들이 몰려들었고 그 효과는 광고 수익으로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예능, 라디오, 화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았습니다. 송가인의 다재다능한 매력은 그 어떤 광고 브랜드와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녀가 출연한 광고는 항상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송가인 덕분에 브랜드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을 수 있었고 그녀의 인기는 광고 계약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광고 계약을 통해 송가인의 이름은 다시 한번 광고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가 광고 모델로 활동한 브랜드는 그 어떤 곳보다 큰 성장을 이루었으며 그 덕분에 그녀의 광고 수익은 사십오억 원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송가인의 광고 수익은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매력과 대중적인 인기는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를 불러일으키고 제품의 판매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광고계에서 송가인의 영향력은 더욱 강력해질 것이며 앞으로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들은 또 다른 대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그 이름은 이제 광고계의 금자탑처럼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녀가 만드는 광고 시장의 기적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것입니다. 송가인의 이름은 이제 광고 수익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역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삼 위 장민호. 장민호는 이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 광고계의 진정한 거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의 광고 수익은 무려 오십삼억 원에 달하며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을 의미합니다. 장민호의 이름은 이제 광고계의 대세로 통하고 있으며 그가 맡은 브랜드 광고는 매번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동 무디스의 프리미엄 단백질 보충제 하이의 모델로 활동하며 광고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장민호는 하이 뉴프로틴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고 그 후 이 브랜드는 급성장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팬덤과 그의 광고 효과가 브랜드에 미친 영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장민호의 팬들은 그의 광고를 보고 제품을 구매하며 그 결과 판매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고 하이 뉴프로틴은 중장년층 소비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장민호 단백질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그의 이미지는 제품의 성공을 이끄는 주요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의 광고 활동은 단순한 모델 역할을 넘어서 브랜드 인지도 상승, 판매 촉진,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 확대를 실현시킨 예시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강력한 팬덤과 트로트에서의 높은 인지도가 광고에 그대로 반영되었으며 이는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와 인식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장민호가 광고 모델로서 브랜드의 이미지를 어떻게 개선시켰는지 그가 광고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모습은 그 자체로 광고의 대성공을 의미합니다. 또한 장민호는 광고를 통해 단순히 수익을 올리는 것을 넘어 그의 팬들과의 유대를 더욱 강화하는 기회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는 광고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갔고 이를 통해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를 더욱 선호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장민호의 사회적 영향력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광고계 영향력은 이제 그를 넘어설 가수나 연예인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으로 광고 시장을 장악하는 스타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매출 오십삼억 원은 그의 광고계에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대표적인 지표이며 앞으로도 그의 광고 활동은 계속해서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제 장민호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한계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그의 광고 수익과 브랜드 가치는 트로트 음악의 팬들뿐만 아니라 전 연령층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그의 존재는 광고계에서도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가 광고계에서 쌓아온 엄청난 성공은 매출 오십삼억 원을 넘어 그가 앞으로 보여줄 광고의 성공 예고편일 뿐입니다. 장민호의 광고계에서의 입지는 그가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한계를 넘어서 광고와 마케팅의 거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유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가 참여하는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팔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존재가 그 자체로 마케팅 전략이 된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이고 매력적인 성공 사례가 됩니다. 이 위 이찬원. 이찬원, 그가 광고계에서 쏘아 올린 대보. 이천이십사 년 그의 광고 수익은 무려 육십오억 원. 하지만 그 숫자만큼이나 놀라운 건 그의 광고가 불과 단 일주일 만에 조회수 백오십만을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백오십만. 이 숫자는 단순한 조회수를 넘어서 이찬원이 얼마나 대중적으로 사랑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의 광고가 얼마나 큰 효과를 보고 있는지를 증명해줍니다. 이찬원의 광고 영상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 주목한 게 아닙니다. 일반 소비자들까지 매료시켰고, 광고는 친환경 세제 브랜드인 슈가버블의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광고에서는 반복적인 중독성 있는 가사와 매력적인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결합되어 소비자들이 상품을 구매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광고가 이렇게 성공한 이유는 바로 이찬원의 음악적 요소와 이미지가 브랜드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슈가버블은 이찬원의 전속 모델 효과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와 매출 모두에서 전례 없는 마케팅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찬원과 슈가버블의 만남은 단순히 광고 모델과 브랜드의 협업을 넘어서 모든 소비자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현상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이찬원이 모델로 활동한 뒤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슈가버블 기획 세트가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친필 사인이 담긴 포토카드와 브로마이드 증정 프로모션까지 진행되었고, 그 인기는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팬층은 정말 두터운 만큼 이찬원의 광고가 미치는 파급력은 그 어떤 스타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광고를 보고 즉시 구매에 나서며 브랜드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광고계의 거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광고 모델료 육십오억 원은 이제 그의 인기를 대표하는 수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가 광고 모델로 등장한 제품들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이 수치는 그가 얼마나 강력한 브랜드 아이콘이 되었는지를 확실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광고계에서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그 귀추가 정말 기대됩니다. 일 위 임영웅. 여러분, 임영웅의 광고 수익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트로트의 왕이 아닌 이제는 광고계에서도 독보적인 존재로 군림하고 있는 임영웅. 이천이십사 년 그가 광고 수익만으로 무려 팔십억 원을 기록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나요? 그는 단순히 음반 판매와 팬들의 사랑에 그치지 않고 광고계에서도 거대한 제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이제 광고 모델료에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대중성과 브랜드 가치의 결합이 만들어낸 기적적인 성과입니다. 임영웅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친근한 이미지가 결합된 광고는 단 한 번만 봐도 브랜드의 가치를 끌어올리며 그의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임영웅은 대중과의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광고는 단순한 제품을 넘어서 소비자들에게 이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가 모델로 등장한 브랜드는 매번 매출 상승을 기록하며 대중들은 그의 추천을 믿고 따라가죠. 예를 들어 임영웅이 모델로 나온 광고 제품이 하루 만에 품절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의 이름이 적힌 광고는 곧 매출 상승으로 직결되는 마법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광고 수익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임영웅은 소비자들의 행동 분석을 통해 브랜드와의 지속적인 소통과 참여를 유도하는 능력이 뛰어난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으며 그가 출연한 광고는 단순히 브랜드를 홍보하는 차원을 넘어서 소비자들에게 감동과 신뢰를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만의 특색을 살려 다양한 광고에 참여하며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기여해왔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은 광고에서 그 어떤 제품도 돋보이게 만들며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매력적인 성격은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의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의 광고 모델료가 팔십억 원을 넘기면서 임영웅의 이름은 이제 광고계의 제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자리잡았습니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약은 단순한 모델 활동을 넘어서 광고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광고 산업에서 신뢰와 인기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인물로 그의 매출 수치는 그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팔십억 원을 넘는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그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광고계까지 확장되었습니다. 그의 광고는 단순한 제품을 넘어서 문화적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으며 그의 팬들과 소비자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그 어떤 스타보다도 강력합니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그가 가진 대중성, 친근함, 그리고 신뢰가 결합된 결과물로 앞으로도 그의 광고 활동은 계속해서 시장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이제 광고계에서 임영웅을 빼놓고는 어떤 이야기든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그 자체로 광고계의 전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가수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매출 백억 원을 넘는 가수들이 등장하는 이 놀라운 광고 수익 순위는 그들의 인기가 광고계에서 어떤 대변화를 일으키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들의 광고계 행보가 주목될 것이며 그들의 성공은 이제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고 광고를 통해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들의 광고 활동을 지켜보며 그들의 놀라운 성장을 기대해보세요.